안녕하세요. 명품 타로 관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벌써 한 주 금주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르세유 카드 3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컬러 카드를 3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15번 악마의 흰색이고요. 10번 운명의 수레바퀴의 갈색, 2번 여사제 여교황의 파란색 1번입니다. 요부터 해석을 좀 해볼게요. 이번 주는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냐면 15번 악마 카드는 나의 끼, 재능, 기질, 카드가 조금 남자파기는 한데 남성과 여성이 동시에 한 몸에 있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에너지가 남자, 여자를 골고루 다 쓸 수 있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거는 내 에너지를, 내 끼를, 내 재능을 밖으로 이어주는데, 표현하는데 능수능란한 기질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흰색은 하늘에서 벌어진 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검은색은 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게 크게 고귀함, 비밀 이런 걸 수도 있지만 검은색은 삶과 죽음일 경우도 많거든요. 하지만 흰색은 하늘에서 큰 재능을 얘기할 적에 또는 하늘에서 큰 일이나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흰색이 주로 나옵니다. 흰색은 있다, 없다, 벌어진다, 안 벌어진다 이렇게 끝과 끝일 경우가 많습니다. 중간일 때 애매모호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다시요. 15번 악마 카드의 흰색입니다. 이거는 금주에는 나의 재능, 내 끼, 내 에너지로 인해서 내가 갖고 있던 그동안의 노력으로 인해서 큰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이거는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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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번 운명의 수레바퀴의 갈색인데요. 얘는 갈색 같은 경우는 해묵어 있는, 오래 묻어져 있는 지하자원 같은 나의 잠재력 또는 저는 저평가 우량주라고 표현하는데요. 아무튼 밖으로 표현되어지지 않은 나의 잠재 재능 같은 걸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잠재 재능 같은 것들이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밖으로 표현되지며 잘 굴러가게 됩니다 라는 겁니다. 요거는 그동안에 나한테 숨어져 있던 노력 아니면 나의 끼, 재능들이 드디어 밖으로 표현되어집니다. 발견되어집니다. 펼쳐 보이게 됩니다 라는 겁니다. 2번 여교황의 파란색 1번인데요. 여교황은 좀 나이가 있으신 또는 비밀에 좀 감춰져 있는 이란 뜻인데요. 요 여교황의 2번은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동안에 나한테 숨어있던 노력, 재능이 드디어 글로서 행정적으로 또는 문서적으로 밖으로 표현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세 개를 좀 종합을 해보면요. 나의 재능이 드디어 중앙에서 하늘에서 통보하듯이 선전포고하듯이 드디어 발견하게 되어지고요. 선포하게 되고요. 중앙방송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한 것들이 숨어있는 재능들이 드디어 밖으로 나와서 운영되어지다, 잘 굴러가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에 이번에 여교황의 파란색 1번은 그게 행정적으로, 그러니까 애매모호하게 뭐 구두로 너 하세요 이렇게 승인 났습니다 해보십시오 라고 구두로 되어지기보다는 문서화 되어져서 나오게 됩니다 라는 거죠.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의 조언부터 한번 볼까요? 조언. 조언의 카드입니다. 조언은 나그네의 녹색 3번입니다. 나그네 같은 경우는 길을 걷는 사람, 길을 가는 사람, 멈춰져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뒤에서 승량이라든가 위에서 짐이 못 가게 막기도 하고 끌기도 하고 무게로 누르기도 하지만 내가 계속 길을 한 스텝 한 스텝 힘들더라도 걸어갑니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녹색 3번은 잘 우거진 밀림 같은 앞이 잘 안 보이는, 그래도 나는 한 스텝 한 스텝 걸어갑니다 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조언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카드를 한번 줬고요. 다시 도대체 무슨 일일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인가 보고요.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큰 이벤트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칼의 파란색 2번이고요. 아까 나왔던 여사제 은색입니다. 어떤 일인가 라는 건 내 단단한 의지를 가지고 칼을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게 궁극적으로 오랜 시간이 흘러서 내가 그 칼을 단련하는 것처럼 내가 계속 도전하고 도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도전하고 해서 왕관이니까 결국은 이룬다입니다. 그 기쁨이 주위로 막 퍼져나가는 걸 이야기합니다. 또 날개까지 이렇게 달려있으니까 더 금상첨화이겠지요. 파란색 2번은 파란색은 서로 교감하고 교류하고 왕래하는 걸 얘기합니다. 어떻게 해요? 물로서도 서로 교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공기로도 교류를 하잖아요. 다시요. 그게 어떤 일입니까? 라고 본 거잖아요. 내가 단단한 의지를 가지고 오래 시간 동안 내가 담금질을 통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그게 이루어집니다 라는 겁니다. 그게 어떤 일? 네, 내가 드디어 목표를, 방향을 설정을 하고 그것들이 계속 이루어짐에 있어서 노력함에 있어서 기미가 보인다. 되어질 기미가 보인다. 또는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룬 게 중간 과정 정도에서 내가 이루었음을 알게 됩니다 라는 걸 얘기합니다. 또 여기서 그게 더 확연하게 벌어지는데요. 문서화 했던 것들이 은색이니까 완성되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한테 금전적으로 소득도 있고요. 또 은색은 좀 힘듦, 확연하게 나한테 오긴 온 게 아니라 오긴 왔는데 약간 아리까리한 정도. 그게 돈으로도 오지만 나한테 확연하게 주어진 건 아닙니다. 돈으로 온 거는 맞습니다. 그게 예민하고 좀 힘들고 까칠하고 그럴지언정 그게 문서화해서 나한테 어느 정도 왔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조언을 한번 볼까요? 조언은 20번 3개 파란색 3번입니다. 이거는 2번으로 봐야 되겠네요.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조언이니까요. 중앙에서 통보하듯이 선전포고하듯이 방송하듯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좋은 결과물들을, 중간 과정의 좋은 결과물들을 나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위에 있는 분들이랑 가볍게 조촐하게 또는 약간 시끌벅적하게라도 잔치를 벌이시면 좋습니다. 호프 한 잔이라든가 아니면은 가볍게 회식이라도 식구들끼리 가볍게 식사라도 하고 넘어가셔야지만 내가 그동안에 고생한 거를 스스로 잘했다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좀 받아야지만 중간 점검을 하고 나한테 가슴 뿌듯한 일들을 더 맞이할 수 있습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다음은요. 궁극적으로 그래서 나는 어떻게 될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됩니다 라고요. 그래서 나는 결국은 이렇게 됩니다. 21번 3개의 노란색 1번이고요. 18번 달카드의 남색 인디고 1번입니다. 자, 이 21번 3개는 완성합니다. 결과를 이룹니다. 거듭납니다. 드디어 1단계 마무리됐고 2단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랍니다. 어떻게요? 안정적으로 스타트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겁니다. 내가 이뤘습니다. 이뤘는데 한 10단계가 있다면 이제 1, 2단계 이뤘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일들이요? 내 안에 숨어있는 재능이 드디어 밖으로 나와서 표현을 헤어지면서 그게 조금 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나의 신념이나 가치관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겁니다. 금주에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봤는데요. 매우 희망적인 소식입니다. 드디어 내가 자잘하게 노력해왔던 일들이 밖으로 표현되어지기 시작하면서 더 자신감을 갖는 계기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이렇게 카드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